핵심 코딩 포인트입니다. 첫 번째고요. 어, 방금 만드신 예제를 잘 따라오셨다면 중요한 핵심 포인트들이 있어요. 먼저 배경 이미지, 지금 이 보고 계시는 이 배경 이미지를 왜 body에 넣지 않고 굳이 body after라는 가상 클래스에 넣었냐면, 만약에 이 배경 이미지, 이 눈 모양, 클로즈업 되어 있는 눈 모양의 배경 이미지를 어, body 안에 넣으면은 뭐 간단해요. 쉽죠. 그런데 opacity 영 점 칠이라고 해서 투명도를 영 점 칠로 조절을 했을 경우에 body 안에 있는 모든 것들이 투명도가 영 점 칠이 돼요. 자, 이거, 이거, 이거 모든 body 안에 있는 요소들이 투명도가 영 점 칠이 돼요. 그러면 안 되기 때문에 배경 이미지를 그냥 넣을 경우에는 body 안에 넣어도 상관이 없지만 배경 이미지를 넣어서 이 배경 이미지를 이런 식으로 투명도를 조절하려면은 이렇게 가상 클래스로 넣어야 되는 거예요. body에 after라는 가상 클래스로 넣었고요. 물론 after를 before로 사용하셔도 전혀 문제가 없어요. 똑같아요. 자, 그래서 왜 굳이 배경 이미지를 body에 넣지 않고 body에 after라는 가상 클래스를 넣었는지는 자, opacity를 조절하기 위해서예요. 자, 그리고 어, 처음에 코딩하는 화면에서 보셨겠지만 어, body에 이렇게 가상 클래스로 이미지를 넣으니까 body 안에 이 다이아몬드 그리드 이 사진들이 보이지 않았죠. 왜냐면은 body 가상 클래스 after를 넣게 되니까 모든 것들 위로 와요. 그래서 body에 after라는 가상 클래스 밑으로 다 들어오기 때문에 이 body의 after라는 가상 클래스의 위치를 z index 마이너스 일로 해서 밑으로 내려주, 내려주어야 하는 거예요. 자, 이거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죠. 자, 다시 정리하면 일반적으로 body에 그냥 이미지 넣을 경우에는 이렇게 body에 넣으면 되지만 body에 넣은 이미지에 overlay를 하거나 색상 같은 것들을 overlay를 하거나 투명도 조절할 경우에는 반드시 이렇게 가상 클래스를 이용해서 넣으셔야 되고요. 그리고 가상 클래스를 이용해서 넣었으면 또 반드시 z index 마이너스 일 또는 마이너스 이 이런 식으로 밑으로 배치를 시켜 주셔야 되는 거죠. 자, 그리고 height 백 브이에이치라는 단위는 강제로 body라는 태그가 높이 값이 없는데 높이 값을 강제로 백 퍼센트를 갖게 하는 태그예요. 갖게 하는 속성이에요. 자, 그래서 height를 백 퍼센트로 하면 작동하지 않아요. height 백 브이에이치로 했을 경우에 이 높이 값이 강제로 백 퍼센트가 되는 거예요. 곧 브라우저가 크던 작던 관계없이 백 퍼센트를 만드는 게 height 백 브이에이치예요. 네, 그리고 두 번째 컨테이너에 있는 부분들. 자, 컨테이너는 뭐였죠? 자, 이 부분이었을 거예요. 자, 컨테이너에 width 백 브이더블유라고 하는 건 마찬가지예요. height 백 브이에이치는 강제로 height를 백 퍼센트를 만들어 주는 거고, 가득 차게 하는 거고, width 백 브이더블유는 이 width를 강제로 백 퍼센트를 채워주는 거죠. 자, 그리고 position absolute top 오십 퍼센트, left 오십 퍼센트, transform translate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는 브라우저 사이즈에 관계없이 이 컨테이너가 항상 중앙 정렬, 수직 중앙, 수평 중앙을 유지하게끔 하는 어, 속성과 값 세트죠. 자, 그리고 text align center를 했을 경우에 왜 얘네들이 중앙으로 가죠? 왜냐하면 이 박스라는 이 div를 display inline block, inline block으로 inline 속성을 줬기 때문에 text align 했을 때 센터로 오는 거예요. 자, 제가 강의하다 보면 학생들이 가장 헷갈려 하는 게 블록 요소를 text align 했을 때 블록 요소는 text align에 적용받지 않아요. inline 요소만 text align left, right, center, justify 이런 식으로 적용이 돼요. 곧 이 박스를 display inline block, inline 성질을 주지 않았으면 컨테이너에 text align center를 줘도 얘네들이 중앙에 오지 않죠.
자, 그래서 이 핵심 포인트에서 중요한 부분은 강제로 크기 값을 주는 브이더블유, 브이에이치라는 단위 되게 중요하고요. 그리고 다이아몬드 사진 그리드 얘네들이죠. 이 얘네들을 중앙에 배치하는데 text align을 쓰면 되나? 네. 얘네들을 inline block으로 바꿨기 때문에 쓸 수 있어요. 그리고 배경 이미지 투명도 조절할 때 opacity를 하는 거는 뭐 너무 뭐 너무 쉽죠. 그런데 opacity로 할 경우에 body에 있는 모든 요소가 opacity에 적용받기 때문에 가상 클래스에다가 넣었던 거고요. 그리고 Z index로 이 가상 클래스 밑으로 빼주는 거고요. 자, 그리고 브라우저 크기에 관계없이 수직, 수평, 중앙 정렬하는 거 포지션부터 transform 이 세트죠. 자, 그러면 핵심 코딩 포인트에서 이 부분이 있죠. 자, body는 부모 요소고 body after는 자식 요소죠. 그러면 어, 포지션 속성 뭐 제 영상 보, 강의 영상 보셨으면 아셨을, 아실 텐데 포지션은 하나만 기억하자. 부모 요소 relative, 자식 요소 absolute. 자, 그런데 어, body after는 자식 요소니까 position absolute 들어간 게 맞아요. 그런데 어, 부모 요소인 body에는 relative가 없어요. 그래도 정상적으로 작동해요. 왜냐하면 body라는 것 자체는 position relative라는 속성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굳이 적어주지 않아도 되는 거예요. 자, 여기에 body 안에 position relative를 적는 코딩들이 있어요. 잘못된 건 아니지만 불필요한 걸 중복해서 사용하는 거예요. 자, 다시 말씀드리면 자식 요소는 position absolute, 부모 요소는 position relative인데 왜 body에는 position relative를 주지 않아도 정상적으로 작동하느냐? body라는 태그 자체는 position relative라는 성질을 기본적으로 디폴트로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자, 그래서 핵심 포인트 첫 번째였고요. 자, 이제 핵심 포인트 두 번째. 자, 핵심 포인트 두 번째에서 HTML 구조를 만드는데, 자, 보시면은 이렇게 photo라는 div면 충분할 것 같은데 왜 굳이 이 박스라는 div를 하나를 더 만들었냐면 이유는 이렇게 다이아몬드 그리드를 하기 위해서 그런 거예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이 박스라는 div를 쓰지 않고 photo만 사용했을 경우에는 이렇게 다이아몬드 그리드를 할 수가 없어요. 물론 할 수 있어요. 그런데 이 photo라는 거를 사십오 도 돌렸을 때, rotate에 사십오 도 돌리면 photo 안에 들어가 있는 이 이미지도 똑같이 사십오 도를 들어가요. 그래서 박스라는 곳을 사십오 도 돌리는 거죠. 그리고 photo에 있는 이미지는 반대로 마이너스 사십오 도를 돌리는 거예요. 그래서 박스는 사십오 도 오른쪽으로 돌아갔지만 이 이미지는 마이너스 사십오 도로 해서 돌아간 거에 반대 방향만큼 돌아가니까 정상적인 위치를 차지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보시면은 자, 박스에 rotate 사십오 도 했죠? 그러면 이렇게 돼 있던 애가 요렇게 사십오 도로 돌아갔죠? 자, 그러면 이 안에 이미지들도 돌아갔을 거 아니에요. 그런데 photo에 마이너스 사십오 도에서 photo는 반대로 반대 방향으로 마이너스 값으로 마이너스 사십오 도니까 정상적으로 이렇게 위치를 차지하는 거예요. 이걸 하기 위해서 박스라는 div를 계층 구조를 하나 더 만든 거예요. 이해하셨죠? 자, 그리고 박스라는 div의 display inline block으로 가로 배치한 이유는 text align 컨테이너의 text align center에서 중앙 정렬을 쉽게 하기 위해서 그런 거고요. 자, 그리고 photo를 사십오 도 돌렸을 때 이미지가 이렇게 돼. 이렇게 돼요. 왜냐하면 이미지가 이 경계 안에서 움직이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스케일 일 점 오, 그래서 백오십 퍼센트로 해서 이렇게 크게 채우라고 스케일도 조정을 한 거예요. 그러면 이 부분들이 보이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박스에 overflow hidden을 줘서 넘치는 이 모서리들을 overflow hidden, 보이지 않게 감춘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다이아몬드 그리드 형태가 나온 거예요. 자, 그리고 박스는 부모 요소죠. photo는 자식 요소예요. 그럼 부모 요소의 width 삼백 픽셀, height 삼백 픽셀 줬죠. 그러면 자식 요소의 width 삼백 픽셀, height 삼백 픽셀 줘도 되지만 굳이 그럴 필요가 없어요. inherit라는 건 상속을 받는다는 거죠. 곧 자식 요소에 inherit를 넣게 되면 부모 요소의 값을 그대로 상속받아요. 자, 그런데 이렇게 inherit 속성을 안 쓰고 photo라는 자식 요소의 width 삼백 픽셀, height 삼백 픽셀 했을 때 만약에 이 사이즈가 변경되면 얘도 매번 고쳐줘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렇게 inherit를 한 경우에는 부모 요소가 예를 들어 이백오십 픽셀, 이백오십 픽셀로 바뀌면 자식 요소는 부모 요소의 높이 값과 너비 값을 상속받기 때문에 자동적으로 변경이 되는 거예요. 자, inherit라는 width에서 inherit, height, inherit, 이 inherit라는 속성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그리고 마우스 올라갔을 때 손가락이 나, 손가락이 나와야 되는데 마우스 커서가 나오니까 커서 포인터로 커서를 변경해 준 거고요. 자, 그리고 이제 photo라는 거에 마우스가 올라갔을 때, 자, 여기 photo에 마우스가 올라갔을 때 photo고 이 photo의 부모 요소는 그대로 있는 거고 이 photo, photo를 rotate는 그대로 유지해야 되죠. 위에 있는 것처럼. 그런데 스케일이 마우스 올라갔을 때 일 점 육오로 조금 더 커진 거예요. 그래서 예제에도 있듯이 마우스 올라갔을 때 이 photo에 있는 이미지가 한 십오 퍼센트 정도 더 커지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어, 마우스 hover 효과를 준 거예요. 자, 만약에 rotate 사십오 도를 쓰지 않고 그냥 스케일만 쓰게 되면 마우스가 올라갔을 때 rotate는 부모 값을 따라 버려요. 그래서 이 값을 따라 버리니까 이 rotate 마이너스 사십오 도라는 걸 hover 됐을 때도 유지를 해줘야 돼요. 자, 그리고 이 부분 있죠? 자, nthChild라는 가상 클래스예요. 자, 보시면은 박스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자, 이걸로 구분하면 되죠. 박스 첫 번째에 있는 photo, 두 번째에 있는 photo, 세 번째에 있는 photo. 곧 박스 첫 번째 밑에 있는 photo, 곧 이미지들만, numbering된 이미지들만 변경해주면 되죠. 자, 그리고 photo에 들어가 있는 공통적인 속성들은 다 여기에 모여 있어요. 자, 이 공통적인 속성들을 일일이 다 적는 거는 무식한 일이죠. 자, 공통적인 건 photo라는 게 넣고, 박스 nth child 일 번에 있는 photo에는 이미지 변경, 이 번도 이미지 변경, 삼 번도 이미지 변경만 해주면 되는 거예요. 자, 이 예제에서 이렇게 다이아몬드 그리드 만드는 부분이 되게 중요하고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jQuery plugin을 써서 클릭했을 때 확대되는 거였어요. 자, 그런데 여러분들이 예제를 만들 때 jQuery는 사실은 크게 중요한 부분은 아니에요. jQuery는 여러분들이 갖다 쓸 수 있게 굉장히 편하게 jQuery 만든 사람들이 배포를 해놨기 때문에 이 CSS 디자인을 예쁘고 정상적으로 잘 만들어 놓고 나서 입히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자, 구글에서 intense 점 제이에스라고 치니까 씨디엔 파일이 있었죠. 그거 스크립트 head하고 head 사이에 스크립트 에스알씨에서 링크했고, 그리고 body의 스크립트에서 이 구문들을 작성, 그 jQuery가 돌아갈 수 있는 구문들을 적어주는 거예요. 그럼 이걸 어디에서 났느냐? 다 intense 제이에스라는 jQuery를 만든 사람이 GitHub에 사용할 수 있는 방법들을 다 적어놨어요. 자, 그래서 핵심 포인트 두 번째에서 중요한 부분은 바로 rotate 시키는 부분이에요. 박스라는 부모 요소를 사십오 도 돌리면 그 안에 있는 자식 요소도 당연히 사십오 도 오른쪽 시계 방향으로 돌아가죠. 그런데 우리는 이미지는 정상적으로 보여야 되니까 마이너스 사십오 도를 줬다는 부분. 그리고 마이너스 사십오 도를 주게 되면 이미지가 요렇게 차는, 차, 부족하죠, 사이즈가. 그래서 스케일로 해서 더 키워줬던 거고요. 그러면 더 키워주니까 이 내 모서리가 어, 보이게 되죠. 그래서 오버플로우 된 이 녀석들을 감추게끔 해주는 부모 요소의 overflow hidden. 자, 이렇게 해서 핵심 코딩 포인트 두 번째까지 해보았습니다.
자, 그래서 핵심 포인트를 보시고 나서 다시 한번 어, 도움 없이 어, 코딩하는 화면 말고 도움 없이 완성된 화면만 보고 만들어 보도록 하세요. 수고하셨습니다.